Halibut.
You want salmon if I catch it?
야. 와, 세상에 세상에. 들어갔다.
금방 한 잡았다. 5분도 안 된다. 이거 지금 다 clean하지만 금방 가지만 금방 끌고 온다.
아, 이 미국 사람 보세요. 대구를 잡아서 등에 살만 조금 빼고는 이대로 두고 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매운탕을 하려고 가져갑니다. 이거 보세요. 살코기 다 그대로 그냥 놔두고
있나? 좀 갖다 줄 수.
매운탕 하려고 지금 이렇게 고기 많이 붙었는데 미국 사람들은 등만 조금 하고 가지고 놔두 버리고 갑니다.